안녕하세요. 우리 소중한 어르신들의 백세 건강을 늘 기원하며 오늘은 발이 우리 몸에 보내는 여러 가지 신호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자녀들이나 손주들 앞에서 발냄새 때문에 괜히 눈치가 보이고 또 양말을 신을 때마다 두껍고 못생겨진 발톱 때문에 한숨이 나오신 적은 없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이고 이거 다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하시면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만약 그 지긋지긋한 발냄새와 딱딱한 발톱이 우리 몸속에 암이 자라고 있거나 혈관이 막혀가고 있다는 위험한 경고 신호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놀랍지 않나요? 발은 그냥 우리 몸의 가장 아래에 있는 신체 부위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비춰주는 거울이자 가장 먼저 위험을 알려주는 고마운 경고등과도 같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발이 보내는 작은 신호, 즉 발냄새와 발톱 두꺼워짐이 어떤 무서운 질병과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내 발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스스로 점검하는 방법부터 큰 병을 막는 건강한 발 관리법까지 우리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춰 제가 아주 쉽고 속 시원하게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발 건강은 물론이고 전신 건강까지 지키는 아주 중요한 비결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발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하셔서 다 함께 건강한 발걸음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나이가 들수록 발냄새는 심해지고 발톱은 단단해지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분명한 원인이 있습니다. 먼저 발냄새의 주범은 바로 땀과 세균 이 두 녀석입니다. 우리 발바닥에는 무려 이십오만 개가 넘는 땀샘이 빼곡히 모여 있다고 해요. 그런데 양말과 신발 속에 하루 종일 갇혀 있다 보니 이 땀이 마를 틈이 없는 겁니다. 이때 발에 사는 세균들이 축축한 땀을 먹이 삼아 분해하면서 아주 시큼한 식초 냄새 같은 고약한 냄새를 만들어내는 거죠. 특히 발에 무좀이라도 있다면 이 무좀균들이 발의 각질까지 갉아먹으면서 냄새를 훨씬 더 지독하게 만듭니다. 그럼 발톱은 왜 두꺼워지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노화와 곰팡이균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아서 발톱까지 영양이 잘 전달되지 않고 발톱이 자라는 속도도 느려지는데요. 이때 묵은 세포들이 미처 떨어져 나가지 못하고 계속 쌓이면서 발톱이 두꺼워지는 겁니다. 꽉 끼는 신발을 오래 신어서 발톱이 계속 압박받는 것도 원인이 될 수 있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발톱 무좀입니다. 발 피부에 있던 무좀균이 발톱 밑으로 파고들어가 감염을 일으키면 발톱이 누렇게 변색되고 두꺼워지면서 쉽게 부스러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 열 명 중 한 명은 발톱 무좀을 앓고 있을 정도로 아주 흔한 질병이고 특히 당뇨가 있거나 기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 더 잘 생긴다고 해요. 이처럼 발냄새와 두꺼운 발톱은 땀과 세균 그리고 곰팡이 감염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증상들 뒤에 숨어있는 진짜 무서운 질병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한 노화 현상이나 피부 문제로만 생각했던 발의 변화가 사실은 우리 몸의 심각한 질병을 알리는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발이 보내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건강 경고에 대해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 바로 당뇨 합병증입니다. 혹시 당뇨를 앓고 계신 분이라면 발냄새와 발톱 변화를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당뇨병은 우리 몸의 혈관과 신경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아주 무서운 병인데요. 특히 심장에서 가장 먼 발끝까지 피가 잘 통하지 않게 되고 발의 감각도 무뎌지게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발에 작은 상처가 나도 아픈 줄을 모르고 지나치기 쉽고 상처가 나도 잘 아물지 않아서 세균에 감염될 위험이 아주 높아지죠. 이때 상처가 덧나고 곪으면서 심한 악취를 풍기게 되는 겁니다. 또한 면역력이 약해져 무좀균이 쉽게 번식해서 발톱이 두꺼워지기도 하고요. 만약 당뇨 환자의 발에서 냄새가 나고 발톱이 이상하다면 당뇨발이라고 불리는 족부궤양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최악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은 무좀을 방치했다가 발을 절단해야 하는 끔찍한 상황까지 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경고, 말초동맥 질환, 즉 다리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나이가 들고 혈관에 기름때가 끼면 심장이나 뇌혈관만 막히는 게 아닙니다. 다리로 가는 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병을 말초동맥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다리에 피가 잘 안 통하면 발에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겠죠. 그럼 발은 차갑고 창백해지면서 피부와 발톱이 서서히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발톱이 두꺼워지고 색이 탁하게 변하며 다리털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심해지면 발에 상처가 생겨도 피가 안 통하니 낫지를 않고 조직이 썩어 들어가면서 정말 끔찍한 냄새를 풍기게 됩니다. 만약 발 냄새가 그냥 땀 냄새가 아니라 살이 썩는 듯한 악취라면 이건 다리 혈관이 막혔다는 아주 위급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고, 갑상선 기능 이상입니다. 특별히 덥지도 않은데 유난히 발에 땀이 많이 나서 양말이 축축할 정도라면 우리 몸의 에너지 조절 장치인 갑상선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면 몸의 신진대사가 비정상적으로 활발해지면서 전신에 땀이 많이 나게 되는데 이때 발에도 땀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발 냄새와 함께 심장이 두근거리고 피로감이 심하며 체중이 빠지는 증상이 동반된다면 갑상선 검사를 꼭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경고, 콩팥이나 간 기능 저하입니다. 우리 몸의 해독과 노폐물 배출을 담당하는 콩팥과 간이 망가지면 몸속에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이 독소들이 땀을 통해 배출되면서 평소와 다른 이상한 냄새를 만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콩팥 기능이 아주 나빠지면 발에서 표백제 냄새, 즉 락스 냄새와 비슷한 지린내가 날 수 있다고 하고요. 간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졌을 때는 썩은 달걀 냄새가 날 수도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매우 드물지만 발냄새가 이전과 확연히 다르게 느껴진다면 몸속 장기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경고, 드물지만 피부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두꺼워진 발톱은 무좀 때문이지만 아주 드물게는 흑색종과 같은 피부암이 발톱 아래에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발톱이 전체적으로 노랗거나 하얗게 변한 게 아니라 발톱 밑에 검은색 세로줄이 생기고 그 폭이 점점 넓어진다면 이건 절대 그냥 넘겨서는 안 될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 발톱 무좀으로 착각하고 방치하다가 암이 상당히 진행된 뒤에야 발견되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있습니다. 발톱의 변화가 무좀약을 발라도 전혀 나아지지 않고 이상한 모양으로 변해간다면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내 발의 문제가 그냥 나이 들어 생긴 가벼운 문제인지 아니면 당장 병원에 가야 할 심각한 문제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깨끗이 씻고 잘 말렸을 때 나아지는지 한번 보세요. 단순한 땀 냄새는 매일 저녁 발을 비누로 구석구석 씻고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물기 없이 바싹 말려주기만 해도 훨씬 좋아집니다. 이렇게 관리했는데도 냄새가 계속 심하다면 이건 단순 땀 냄새가 아니라 무좀균이나 다른 세균 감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냄새나 발톱 변화 말고 다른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지 살펴보세요. 예를 들어 발냄새와 함께 다리가 저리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당뇨를, 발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걸을 때 다리가 아프다면 혈관 문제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발가락 사이가 짓무르고 피부가 벗겨진다면 이건 거의 백 퍼센트 무좀 때문이고요. 이렇게 동반되는 증상이 있다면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셋째, 얼마나 빨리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세요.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발톱이 두꺼워진 거라면 노화나 만성 무좀일 수 있지만 불과 몇 달 사이에 발톱색이 갑자기 검게 변하거나 심한 통증이 생겼다면 이건 아주 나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냄새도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 갑자기 썩는 냄새처럼 악취가 심해졌다면 발에 새로운 감염이나 문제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넷째, 양쪽 발에 다 나타나는지 한쪽 발에만 나타나는지도 중요합니다. 보통 당뇨나 갑상선 같은 전신 질환의 영향은 양쪽 발에 비슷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엄지발톱에만 무좀이 심하거나 왼쪽 발의 특정 부위에서만 상처가 곪아 냄새가 난다면 그 부위의 국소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더 크겠죠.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해야 할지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은 감염을 치료하고 발을 깨끗하고 건조하게 유지하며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것입니다. 먼저 무좀으로 진단되었다면 반드시 항진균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약국에서 파는 연고를 발라도 되지만 발톱 무좀처럼 심한 경우에는 병원에서 처방하는 먹는 약을 몇 달간 꾸준히 복용해야 뿌리를 뽑을 수 있습니다. 먹는 약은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의 처방과 감독하에 복용하셔야 하고요. 치료와 함께 신었던 양말은 뜨거운 물에 삶고 신발 속을 소독해서 재감염을 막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발 위생 관리와 냄새 예방입니다. 이건 모든 분들이 실천하셔야 하는데요. 매일 저녁 미지근한 물과 비누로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말리는 것입니다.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드라이어 찬바람으로 습기를 완벽하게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말은 땀 흡수가 잘 되는 면양말로 매일 갈아 신으시고 신발은 두세 켤레를 번갈아 신으면서 속까지 바싹 말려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것만 잘 지켜도 발냄새가 정말 눈에 띄게 줄어들 겁니다. 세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다리 혈관이 안 좋아서 생긴 문제라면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담배는 혈관을 좁아지게 만드는 최악의 독이니 반드시 끊으셔야 하고요. 규칙적으로 걷기 운동을 하면 다리 근육이 튼튼해지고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티비 보실 때 발목을 까딱까딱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운동이 되고요. 다리를 꼬고 앉거나 꽉 끼는 신발을 신는 습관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올바른 발톱 관리입니다. 두꺼워진 발톱은 혼자서 깎기가 아주 어려운데요. 억지로 자르려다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이럴 땐 병원에 가서 안전하게 정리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집에서 관리하실 때는 발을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불린 뒤에 발톱을 일자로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양쪽 모서리를 너무 깊게 파내면 내성 발톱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발에 잘 맞는 편한 신발을 신어서 발톱이 눌리지 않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은 집에서 관리할 수 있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미루지 마시고 당장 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첫째, 발에 상처나 궤양이 생겨서 악취가 날 때입니다. 피부가 터지고 진물이 나거나 고름이 나오면서 냄새가 난다면 이건 아주 위험한 세균 감염 신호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이런 상처를 절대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둘째, 발이 퉁퉁 붓고 열이 나면서 심하게 아플 때입니다. 이건 봉와직염 같은 급성 세균 감염일 수 있는데요. 전신에 열까지 동반된다면 아주 위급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셋째, 발바닥 감각이 돌처럼 무뎌지거나 심하게 저릴 때입니다. 발에 상처가 나도 모를 수 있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대표적인 증상이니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넷째, 발 피부색이 검붉거나 새파랗게 변했을 때입니다. 이건 혈액순환이 거의 안 되고 있다는 뜻이고 조직이 썩어 들어가고 있다는 아주 무서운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톱 밑에 검은 줄이 생기고 점점 넓어질 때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드물지만 피부암일 수 있으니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와 같은 적신호들이 보이면 이러다 말겠지 하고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 영상을 통해 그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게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발에서 나는 냄새, 두꺼워진 발톱 같은 아주 사소하고 작은 신호들이 사실은 내 몸에 큰 병을 미리 알려주는 고마운 경고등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부터라도 내 발에 조금만 더 따뜻한 관심을 가져주세요. 매일 저녁 발을 씻고 말리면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다 따뜻하게 어루만져 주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알려드린 건강 수칙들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건강한 발로 매일매일 행복한 발걸음 내디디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가족과 친구분들께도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활기찬 나날 보내세요.